어, 쿠키야. 나 설거지하는 중인데 왜 왔어? 물 마시려고? 물 마시러 온 거야? 아유, 쿠키가 목이 말랐구나. <laughs> 쿠키가 필터 역할을 해주는 거야? 아, 진짜, 그래. 어휴, 잘 먹는다. 응. 쿠키가 완전 필터 역할 잘해주네. 아유, 진짜. 응. 설거지 끝. 쿠키야. 쿠키야? 아직 부족해? 물 더 마실래? 아, 자, 알겠어. 이거 쿠키 혓바닥 움직이는 속도가 완전 우사인 볼트인데? 야, 장난 아니다. 잠깐만 있어봐. 쿠키야, 여기 물 잔뜩 떠놨으니까 여기 와서 이거 마셔. 쿠키야? 쿠키야. 저기 물 많이 떠놨어. 물그릇에 고여있는 물은 싫어? 물 더 줄까? 응? 아유. 아, 우리 쿠키는 물그릇에 고여있는 물을 싫어하고 이렇게 흐르는 물을 좋아하는구나. 알았어, 많이 먹어, 쿠키야. 실컷 먹어.
아유, 우리 쿠키 물 진짜 많이 먹는다. 물량이야? 물을 이렇게 좋아해? 아이고, 우리 쿠키 실컷 다 마셨어? 이제 충분해? 아유, 우리 쿠키 소원 성취했네? 응? 아유, 물을 이렇게 좋아해. 기분이 좋아? 그릉그릉 하는 거구나, 기분이 좋아서. 쿠키야, 다음에 물 또 많이 줄게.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해. 쿠키 얼굴이 되게 환해졌네. 쿠키 이제 뭐 할 거야? 응?